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학개론 성형외과 원장 강타 쌤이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할인법 계산문제 중 현가계수 계산문제를 배웠었는데요. 오늘은 금융론 계산문제 중 최대 대출 금액을 배워볼 겁니다. 우선 우리가 금융론 계산문제 중 몇 주 전에 원금균등 계산문제를 배웠었는데요. 오늘은 그 원금균등에 이어서 최대 대출 금액을 배워볼 겁니다. 자, 최대 대출 금액은 최근 십 년간 총 여섯 번 출제됐습니다. 어, 삼십오 회, 삼십일 회, 그리고 이십팔 회를 기점으로 이십팔, 이십칠, 이십육, 이십오 이렇게 사 년 연속으로 나온 적이 있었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십팔 회를 기점으로 삼 년에 한 번씩, 사 년에 한 번씩 출제된 경향이 있었지만 저는 늘 최대 대출 금액이 한 번쯤 나올 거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왜냐면, 어, 사 년간 연속 출제된 경력이 있으니까, 어, 그래서 저는 올해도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쯤에서 서론을 마치도록 하고요. 음, 바로 최대 대출 금액 공식 설명 들어가도록 할게요. 최대 대출 금액 계산 문제 푸는 공식은 총 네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엘티브이 기준, 즉 담보 인정 비율 기준으로 대출 가능 금액 구하기. 두 번째, 디티아이 기준, 즉 총 부채 상환 비율 기준으로 대출 가능 금액 구하기. 세 번째, 첫 번째와 두 번째 값 중 작은 금액 구하기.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만약 문제에서 이미 대출받은 금액이 있다면 세 번째에서 고른 값에서 이 대출받은 금액 빼주기. 이렇게 하시면은 최종적인 금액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최대 대출 금액 계산 문제는 막상 문제를 푸시면 엄청 간단하고 쉽게 푸실 수 있습니다. 어, 그러나 용어가 평상시에 우리가 들어보지 못한 낯선 용어들이 많기 때문에 우선 용어에 대한 정리를 가볍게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공식 첫 번째에서 엘티브이란 담보 인정 비율을 의미합니다. 어, 만약 내가 아파트를 갖고 있다면 은행에서는 그 아파트를 기준으로 얼마까지 나에게 빌려줄 수 있는가, 그걸 의미하는 게 바로 엘티브이를 말합니다. 자, 공식 두 번째에서 디티아이란 총부채 상환 비율을 의미합니다. 이 말인 즉슨 연간 소득 대비 부채 서비스액 상환 비율을 의미하는데요. 이 말이 와닿지 않으니까 제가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자면, 여러분들이 보시는 연봉이 있을 겁니다. 그 연봉 중에서 여러분들이 일 년 동안 여러분들이 빚을 갚는데 얼마나 쓰고 있는가, 그 비율을 의미하는 겁니다. 어, 실제로 우리가 부동산 일을 하다 보면 은행에서 대출을 하는 일이 제법 많을 텐데요. 은행에서는, 어, 각자 개인의 디티아이 비율을 판단합니다. 실제로 디티아이가 은행 기준으로 굉장히 높다고 판단되면 은행에서는 대출을 큰 금액을 빌려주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디티아이가 높은 사람들은 평상시에, 어, 빚 갚는 데 쓰는 돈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은행 입장에서 과연 내가 이 사람에게 돈을 빌려줬을 때 원활하게 이 사람이 나에게 빚을 갚을 수 있을 것인가, 즉 대출 금액을 갚을 수 있을 것인가, 그거에 대한 의구심이 들기 때문에 은행 입장에서는 디티아이가 높은 사람에게 큰 금액을 대출해주지 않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아예 대출 자체를 금지를 해놓죠. 네, 이 정도 선에서 여러분들이 디티아이를 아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렇다면 공식 세 번째에서 왜 엘티브이와 디티아이 비율로 구한 대출 금액 중 어, 작은 금액을 골라야 하는가, 그것에 대해서 궁금증이 생기실 텐데요. 돈을 대출해주는 은행은 굉장히 보수적인 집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어, 적은 금액을 빌려주는 걸 선호합니다. 그 이유는 큰 금액보다 적은 금액을 빌려줬을 때 그 금액을 온전히 돌려받을 확률이 은행 입장에서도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은행에서 이억을 빌려준 사람이 있고 십억을 빌려준 사람이 있을 때 은행 입장에서는 이억을 빌려준 사람을 더 선호합니다. 그 이유는 십억보다 이억의 금액이 훨씬 적기 때문에 이억을 온전히 다 돌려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한 원리 때문에 공식 세 번째에서 첫 번째와 두 번째로 구한 값 중 작은 값을 선택하는 겁니다. 자, 이 원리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공식을 보시면 첫 번째와 두 번째 공식에 제가 각각 추가적인 공식을 써놨습니다. 어, 첫 번째 엘티브이 기준으로 대출 가능 금액을 구할 때는 문제에서 부동산 시장 가치가 주어집니다. 항상. 그래서 시장 가치에다가 엘티브이 비율을 곱하면 됩니다. 자, 두 번째로 디티아이 기준으로 대출 금액을 구할 때는, 어, 문제에서 주어진 연간 소득에서, 즉 연소득에 디티아이 비율을 곱해주신 다음에 저당 상수라는 게 주어집니다. 그 저당 상수를 나눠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저당 상수란 대출금액 일 원당 일 년 동안 갚아야 하는 원리금의 비율을 의미하는데요. 왜 저당 상수를 여기서 나눠줘야 하는지 제가 설명을 드리게 되면 굉장히 늘어지기 때문에 일단 올해 시험을 보시는 분들은 그 이유를 모르셔도 문제를 푸는데 전혀 상관이 없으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 공식을 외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디티아이 기준으로 대출 금액을 구해주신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첫 번째와 두 번째 값 중 작은 금액을, 어, 대출 가능 금액으로서 고르시면 됩니다. 네, 이런 설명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실전에서 어떻게 간단하게 풀리는지 우리 한번 다 함께 보러 가시죠. 네, 첫 번째 문제 이십육 회 A형 십일 번 문제 바로 들어갑니다. 자, 먼저 엘티브이 기준 대출 금액을 구하셔야 합니다. 현재 시장 가치가 삼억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삼억을 적으시고 엘티브이 비율이 문제에서 육십 퍼센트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따라서 삼억에다가 육십 퍼센트를 곱하시면 일억 팔천이 나오는데 우리는 편의상 일 점 팔억으로 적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 점 팔억을 구하시고 자, 다음 두 번째로는 디티아이 기준 대출 금액을 구하셔야 합니다. 현재, 음, 일단 디티아이 기준으로 구하기 위해선 연소득을 찾으셔야 하는데 연소득이 오천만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오천만 원을 그냥 오천으로 적으시고 곱하기 디티아이가 사십 퍼센트니까 어, 곱하기 사십 퍼센트를 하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저당상수 영 점 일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자, 이걸 계산해보면 오천에다가 사십 퍼센트를 곱하면 이천이 나옵니다. 이천. 자, 그리고 나서 이천을 영 점 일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음, 계산해 보시면 이억이 나오게 됩니다. 이천 나누기 영 점 일은 이만이 되는데 우리는 그 이만을 이억으로 표현할게요. 자, 세 번째. 첫 번째로 구한 값과 두 번째로 구한 금액 중 작은 금액을 고르셔야 하는데, 자, 일 번을 보시면 일 점 이, 일 번이 일 점 팔억으로서 더 작습니다. 따라서 삼 번의 답은 일 점 팔억이 되겠네요. 어, 이 문제에서는 추가적으로 이미 대출받은 금액은 없기 때문에 정답은 최대 대출 가능 금액 일 점 팔억으로서 보기 삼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막상 문제를 풀어보니까 정말 간단하죠? 자, 문제를 보시면 자, 첫 번째 엘티브이 기준으로 대출금액 구하시고, 그 다음 두 번째 디티아이 기준으로 대출금액 구하신 다음에 어, 둘 중에 작은, 작은 금액 그냥 비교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삼십일 에이형 삼십사 번 들어갑니다. 자, 두 번째 문제도 마찬가지로 그냥 푸시면 됩니다. 자, 현재 문제를 보시면 자, 엘티브이 기준으로 대출금을 구해야 하니까 똑같이, 어, 시장가치, 어, 삼억으로 나와 있으니까 삼억 적으시고 곱하기 엘티브이가 문제에서 오십 퍼센트로 주어져 있네요. 따라서 삼억 곱하기 오십 퍼센트를 하시면, 어, 사실은 일억 오천인데 편의상 일 점 오억으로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엘티브이 기준 대출 금액은 바로 일 점 오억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디티아이 기준으로 역시나 대출 금액을 구해봐야겠죠. 자, 문제를 보시면 연소득이 오천만 원으로 나와 있네요. 편의상 오천으로 적겠습니다. 자, 그리고 곱하기 디티아이가 현재 어, 똑같이 사십 퍼센트로 나와 있네요. 첫 번째 문제와 똑같이. 그리고 나서 나누기 저당상수 영 점 일 이걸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아, 이거는 그냥 첫 번째 문제와 너무 똑같네요. 오천에다가 사십 퍼센트를 곱하면 이천이 나올 것이고, 자, 그 이천을 영 점 일로 나눠주시면, 어, 이만이 나오게 되는데, 어, 그 이만을 우리는 이억으로 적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천은 우리가 이천만 원을 줄인 거니까. 그래서 두 번째 디티아이 기준으로는 이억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자, 또 똑같이 세 번째로, 어, 위에서 구한 두 개의 값 중 작은 금액을 골라야 합니다. 보시면, 어, 일억 오천, 즉 일 점 오억이 더 작기 때문에 세 번째 답은 일 점 오억이 되겠네요. 자, 이래놓고 보기 사 번에 일억 오천을 고르시면 여러분들은 틀리게 될 겁니다. 왜 그러하냐? 문제에서는 이미 처음에 오천만 원을 대출을 받아놨다고 주어져 있기 때문에 그 이미 대출받은 금액을 차감을 해야 합니다. 즉 우리가 세 번째로 구한 값에서 저 오천만 원을 빼줘야 한단 말이죠. 그래서 네 번째 과정에서 어, 일억 오천 빼기 오천만 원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완벽한 답을 구할 수가 있어요. 자, 따라서 일억 오천 빼기 오천만 하시면 일억이 나오게 돼서 최종적인 정답은 보기 삼 번이 되는 거죠. 이거 많은 분들이 실수 많이 하시는데, 어, 세 번째로 우리가 일 점 오까지 구해, 구해놓고 나서 반드시 기존에 대출받은 금액 오천만 원 빼주셔야 합니다. 어, 요즘에 트렌드는 이렇게 기존에 대출받은 금액이 주어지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신경을 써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역시나 두 문제를 풀어봤고요. 어, 공식을 설명드린 거에 비해서 문제를 굉장히 아주 간단하게 풀 수 있었습니다. 어, 최대 대출 금액은 이렇게 쉽게 쉽게 풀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심지어 기출된 문제가 많기 때문에, 음, 충분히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공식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하면, 첫 번째, 엘티브이 기준으로 대출 가능 금액 구하기. 두 번째, 디티아이 기준으로 대출 가능 금액 구하기. 세 번째, 첫 번째와 두 번째로 구한 값 중 작은 금액 구하기. 그리고 나서 혹시라도 문제에서 이미 대출 받은 금액이 있다면 마지막 네 번째 단계에서, 음, 세 번째에서 고른 값에서 그 미리 받은 대출 금액을 빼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최종적인 답을 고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강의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이제 추석 연휴가 시작되었는데요. 자, 추석 연휴도 일주일이지만 이제 우리 시험이 어느덧 이십 일 초반대가 다가왔습니다. 시험이 한 삼 주 정도 남았는데요. 이 추석 연휴를 즐기시면 참 좋지만 아쉽게도 올해는 이 추석 연휴를 즐기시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시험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 추석 연휴야말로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공부하고 있는 내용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가 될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물론 사람인지라 이 칠 일의 연휴 중 솔직히 말해서 하루 정도는 좀 약간 쉬어가는 타임을 저는 가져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물론 그 하루를 다 쉬는 건 아니고 그래도, 어, 기본적인 공부를 좀 해놓고, 어, 다른 연휴 날에 비해서 좀 더 맛있는 식사를 좀 하신다든가 좀 더 이렇게 가족들과 힐링하는 시간을 어, 잠깐이나마 갖는 것은 괜찮다고 저는 봅니다. 대신 그 하루를 제외한 나머지 육 일 동안은 여러분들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음, 출제 예상 계산 문제는 저도 추석 연휴 때 다 마무리해서 강의 영상 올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어, 현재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은, 음, 제가 빠른 시간 내에 강의 다 올려드릴 테니까, 어, 강의를 열심히 보시고, 어, 문제도 열심히 같이 좀 풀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에 제 강의를 보고 정말 도움을 많이 받고 있다는 그런 댓글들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 음, 묵묵히 강의 영상 올리는 제 입장에서 너무나도 뿌듯합니다. 어, 시험이 끝나는 그날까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강의하도록 하고요. 아, 그리고 계산문제 강의가 끝나면, 음, 제가 올릴 영상은 제가 출제를 예상하지 않지만 그래도 그 이외의 계산 문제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유튜브 초창기에 좀 강의가 굉장히 미숙할 때 찍어놓은 영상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따로 추가적으로, 어, 지금 현재 요즘에 제가 진행하는 것처럼 강의를 하지 않았던 내용들은 제가 따로 편집을 해서, 어, 길게 잡아야 두 시간 정도 제가 묶어서, 그리고 편집을 좀 더 깔끔하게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끔, 어, 강의 속도라든가 음량까지 다 조절해서 제가 따로 편집을 해서, 음, 조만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의 출제 예상 문제 강의 이외에 혹시라도 불안하신 분들은 그 영상을 보시면서 따로 공부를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러면은 올해 계산 문제는 충분히 대비를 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추석 잘 보내시고 우리 남은 기간 모두 파이팅입니다.